제가 삼십 레벨 찍었거든요. 에나의 신전으로 가라 그랬었는데 아까 삼십 레벨 찍으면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여기 문이 열렸네? 문이 열렸잖아. 오, 여기 한번 들어가가지고. 와! 와, 상자 멋있다. 야, 상자 멋있게 만들었다. 뭔가 해골도 달려있고 그런데? 해골 달려있고 그런데? 한번 읽어보죠. 핏빛 자루칼, 각성된 힘, 전용 무기 강화권, 스탯 추가권. 스탯 추가권을 한번 볼까요? 스탯 추가권 읽어보자. 스탯 포인트 이십. 오, 스탯 포인트 이십을 어디다 추가하는 게 나을까요? 음, 민첩, 민첩을 그냥 다 찍어버려? 아니면은 민첩은 계속 올라가는 것마다 찍고 있으니까 힘을 추가해서 힘을, 데미지를 좀 올릴까요? 민첩은 올라갈 때마다 찍고 있으니까 힘을 추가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힘을 이십 올리는 게 더 나을 듯? 힘을. 음, 힘을 이십 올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 뭐냐. 각성된 힘, 전용무기 강화권. 이것들 중 하나를 선택하여 강화를 할 수 있는 힘 제한 백 시, 공격 오십 추가, 민첩 제한 백 시, 크리 삼십오 퍼센트 추가, 모험 제한 백 시, 피흡 백오십 추가. 피흡 백오십 추가. 어, 음, 힘, 민첩 제한 각 오십, 오십 시, 공격 이십, 크리 십 퍼센트 추가, 힘, 모험 제한 오십 시, 공격 십오, 피흡 팔십 추가. 음, 이거 공격력이 얼마지? 백이십이니까 힘 백을 하면은 백칠십인가 그러네. 음, 백칠십인가 그렇고. 음, 일단 생각을 해봤을 때 이거는 강화를 안 하고 있었을, 강화를 안 하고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스탯 강화부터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공격 십오, 어, 피흡 팔십 추가. 왜, 왜 민첩이랑 모험은 없냐? <laughs> 민첩이랑 모험은 없냐? 무기나 한번 볼까, 무기? 오, 무기, 무기 멋있는데? 핏빛, 무슨 칼이지? 핏빛 자로칼. 그러면 이걸 한번 읽어볼까요? 당신은 삼십 레벨이 되어 새롭고 막강한 힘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힘에 적응하지 못하였기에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적응이 끝난 다음 회차 잃어버린 기억과 당신의 힘에 의해 외형이 변경됩니다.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 기억을 기대하고 들어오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laughs> 어, 다음 회차에 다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싸. 이거 그러면은 일단 렉스의 무기 강화하러 가야 되겠다. 렉스의 무기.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렉스의 명자 강화하러 왔습니다.
아, 네네.
어, 근데 잠시만 집 좀 다녀올게요.
<laughs> 네.
잠시만 집 좀 다녀와야 되는 게 제가 그걸 안 들고 왔네요. 네더의 별을.
이렇게 네더앱에 들고 쓰고 회의장 안쪽까지 가가지고 <clears throat> 일단 어 끼신 모습 굉장히 멋있으시네요. <laughs> 끼신 모습이. 그리고 이거 힘 강화 이것도 여기 넣겠습니다. 고급 무기 강화서랑 힘 강화 주문서 이렇게 두 개 하겠습니다.
아, 네네. 그러면 팀은 쪽에서 하나 뽑으시면 되고,
네네.
그리고 여기서 세 개 뽑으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세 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사, 오 이렇게 해놓고 여기 비워놓고 뽑아야지. 아, 너무 좋아. <laughs> 나 진짜, 아, 나 강화 미친 것 같은데?
아, 만나기 진짜 힘들어야.
에? 에? 네. 무슨 일이, 에?
어딨냐? 어디에 있냐?
저요? 저 지금 강화소에, 강화소에 있어요. 무슨 일이세요?
아, 서 있어.
네.
비도 오네.
뭐, 뭔 일 있어요?
아니, 그냥 넌 어떤 아이였나 알고 싶어서 애들 하나하나 통화하고 있었거든.
아, 그냥. 아, 어떤 아이였나요? 아, 하나하나 통하고 있었다고요? 아, 그래요? 아, 예. 혹시 기억 찾으신 내용에 뭔가 있었나봐요. 저와 관련된.
너와 관련돼?
네. 나를 그렇게 찾는 거 보니까.
너 누군데? 어?
왜?
아니, 나 한 명 한 명 통화하고 있었다니까? 뭐지? 얘 갑자기 분위기 잡네?
아, 하면, 하면, 아, 뭐야. 난 뭔 일이 있었나 했네. 아니, 나한테만 통한 건 줄 알았죠. 갑자기 아까부터 찾는 것 같길래.
아니야, 내가 지금 모든 추리가 끝났어.
뭔데요?
이게 흑룡하고 사신수하고 나뉘어져 있어.
네. 네.
사흉수와 사신수가 각각 나뉘어져 있어.
흑룡은 누군데요, 흑룡이?
얘기해 줄 수 없지.
흑룡이 검은 번개가 칠 때 태어난 건가, 그러면? 음... 이거 강화 저 힘도 뽑으면 되는 거죠, 이거?
네네네.
검은, 검은 번개?
네. 힘, 네?
뭔 말이야? 검은 번개가 뭐야?
검은 번개요? 제 책에 적힌 것 중에 제가 노란 번개, 아, 뭐야, 금빛 번개가, 어, 태어나, 아, 금빛 번개가 칠 때 태어난 것 같은데, 검은 번개에도 언급이 되어 있어가지고, 검은 번개를, 검은 번개가 칠 때 태어난 사람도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요.
<laughs>
이거 힘 뽑을게요.
아, 너도 사신수야?
네, 저도 사신수입니다.
운영자님,
아, 좀 나가 좀! 너는 좀 징징대면서 오지 마.
아, 이거는 좀 낮게 떴다.
운영자님.
<laughs>
<laughs>
아, 얘 뭐야?
왜 이러고 있...
저희, 제가요, 낚시를 했는데요. 이게 나오고요. 복어가 나왔는데요. 제가 회의장 물려고요. 우클릭을 하니까 먹어줘서 독 걸렸어요.
<laughs> 계속 계속 아파해.
아파요.
저, 저 무기 강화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돈으로 바꿔주세요.
아, 근데 그 핑맨님, 그 멋사 국가원분들이 좀 위험한 분들이거든요.
어? 왜 그래?
야, 멋사 국가원분들이 저희 국가원들을 죽여가지고 어, 멋사나 혹시 멋사 국가원분들 보시면 연락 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일단 추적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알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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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랑 얘기하고 싶었던 게 그거든. 전략을 좀 짜려고 하는데 나랑 팀을 하자 이 얘기를 하려고 했지.
예. 뭐, 아, 팀이요? 팀 좋죠. 일단
사실은 내가 사형수 쪽이야.
사형수 쪽이라고요?
나도잖아. 나도, 나도 팀하고 싶어요.
어. 근데 야, 사- 이게 과거에 사신수와 사형수가 싸웠다고 하는데 어쨌든 신이 우리한테 처음 그랬단 말이야.
네. 네.
지금까지 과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앞으로의 미래가 중요하기 때문에 새로운 길을 가십시오. 그 말은 사형수로 태어났지만 사신수가 될 수도 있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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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를 수는 있다는 거겠죠.
뭔 말인지 알지?
다를 수는 있다는 거겠죠.
그치, 그치.
근데 그렇다고 과거가 완전 없던 일은 될 수 있는 게 아니긴 하죠, 사실.
그래서 난 우리 팀을 찾고 있어.
뭐라는 거야?
여기 바- 옆에 바보 있는데 좀, 바보 좀 치우고.
너 나랑 팀 할래? 야, 딴 데 가, 딴 데 가서 얘기하자.
<laughs> 아, 어, 아, 나,
이
아, 그, 무기는 지금 받아가세요.
붉은, 붉은 소나기.
소나기? 지금 비 안 오는데.
아, 오케이.
야, 닥쳐.
<laughs>
위로, 위로 올, 예.
만득아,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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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다.
어디요? 어디요?
삼천 원.
저, 내려가요?
그래서 얘기하자. 밑에, 밑에, 밑에.
삼천 원 주세요. 삼천 원 주세요.
좀 나가! 우리가 내려가자.
오케이, 우리, 저희가 내려가죠. 여보세요?
너는 그러니까 사신수의 어느 쪽이야?
네. 저는 청룡의 아이죠. 청룡의 아이, 저는.
청룡의 아이야? 어, 잠깐만, 리타님도 청룡의 아이라던데?
네. 리타님 청룡의 아이라고요?
어머, 청룡도에서 태어났다는데 너도 청룡도야?
청룡의 아이가 두 명일 수가 있나?
리타님이 자기가 그랬어. 난 청룡도에서 태어난 청룡의 아이야 이러던데?
저도 처, 제가 청룡도에서 태어난 걸로 알, 내가 청룡도에서 태어난 게 아닌가?
물어봐. 너 뭐라 돼 있는데?
저는 그거죠. 그러니까 청룡도에 관한 설명을 해주고, 근데 제 기억 속에 있었어요. 제 기억 속에 있었던 게 청룡도인들만 알고 있는 한 가지 사실이 있다. 흑빛 번개가 칠 때는, 흑빛 번개가 칠 때 태어난 아이는 세상을 파멸로 이끌 것이고, 금빛 번개가 태어날 때 태어난 아이는 어, 세상의 파멸을 막고 구원할 힘을 가진다. 그리고 네.
야, 야, 확실히 알아냈어 내가.
어떤 거요?
네 적이 리타님이야.
네, 저기 리타님이라고?
잘 봐. 리타님이 청룡도에서 태어난 청룡의 아이라고 했거든?
네. 네.
근데 그 전에 뭐라 했냐면 흑마법사를 얘기했었어.
네.
리타님이 태어날 때 흑빛 번개가 친 거야.
그게 너의 적인 거지.
흑 마법사가 관련돼서 흑빛 번개가 쳤다. 형님 말씀하시는 거는.
맞아. 그리고 그리고 흑마법사는 과거 흑룡을 따랐던 집단이라고 너블이가 나한테 몰래 얘기했어. 근데 자기는 지금 흑룡을 죽일 거래. 그래서 나랑 팀이거든. 우리 셋이 팀을 하자 그렇게.
음, 셋이서 팀을 하자.
오케이. 어, 나 다른 정보 찾으면 너한테 알려줄게. 너도 조용히 하고 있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한번 리탄이 떠보자. 리탄이 한번 떠보자. 지금 올라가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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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니까 정리를 다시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흑 마법사가 너블님이고 흑 마법사는 흑룡의 편인데 지금은 무슨 편이에요, 그러면?
지금 내 편이야. 지금 사신수에 있어서 싸운다고 했어. 왜냐면 흑룡한테 협박을 과거 다 당해가지고 흑룡을 증오한대.
근데 형님은 지금 핑맨님은 사형수 쪽이라는 거죠. 사형수 쪽.
난 사형수 쪽이야.
음, 형님은 사형수 쪽이고,
나는 사형수가 파생된 아이들 중에 하나였대.
음, 우리가 여덟 명이네, 총. 여덟 명이네, 생각해보면은.
어, 사형수에서 파생된 아이 중 하나였대.
근데 여덟 명인데 청룡의 아이가 지금 두 명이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지. 제 말에 따르면 그건데 제가 거짓말을 치고 있는 걸 수도 있어. 근데 네가 그랬잖아 아까.
네.
뭐 흑빛 번개가 쳤나? 흑빛 번개가 태어날 때 누가 태어났고 뭐 네가 아까 얘기했던 뭐라 했지 너?
네. 아, 아까는 흑빛번개 칠 때 태어난 아이는 세상을 파멸로 이끌 것이고, 금빛번개 칠 때 태어난 아이는 세상의 파멸을 막고 구원할 힘을 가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 그게 청룡도 사람만 아는 비밀이라며.
네, 청룡도 아는 사람, 그래서 저는 청룡이 아이일 수밖에 없다 생각한 거거든요.
두 명이 태어난 거야.
네.
두 명이 태어난 거야.
아, 흑빛 번개가 칠 때랑 금빛 번개가 칠 때, 그건 예상하고 있긴 했어요.
네가 금빛이고 흑빛이 된 거야.
그건 예상하고 있긴 했었는데
야, 이렇게 하면 확 맞춰지네. 근데 쟤는 왜 이렇게 멍청한 척하고 있는 거지?
그냥 멍청한 게 아닐까요? 아니,
야, 우선 알겠어. 야, 너 나랑 정보 공유하는 걸로 하는 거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정보 공유하면서 우선은 이렇게 지내봅시다.
야, 하나 더 알려줄게. 하나 더 알려줄게.
어떤 거요?
백호가 멋사인데 누나가 있대.
수닝 밖에 없지 않을까요?
이거 알고 있었어?
그 얘기 계속 하고 다녔잖아.
그래, 나도, 어, 나도 순이라 생각하는 게 그 이유가 뭐냐면 둘 다 나한테 똑같은 얘기를 했어.
예.
검은 사내.
검은 산에.
너 검은 사내 봤어? 나한테 순이 이러는 거야. 너 검은 사내지? 나한테 이러면서. 검은 사내가 씨, 나쁜 검은 사내 이랬고 멋사가 나한테 어 잠깐만 검은 사내 아니야?
음.
이렇게 얘기했어.
아, 근데 근데 나한테 형이 있었다고 되어 있거든요.
둘 다 연관이 돼 있는 거야 검은 사내한테. 그치?
내 이야기 중에 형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럼 이 형이 형이 어딘가 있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감...
이게 기억 속에 언젠가 잔재에 제 각성하고 관련된 기억 중에 형이 관련되어 있다는 거는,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외눈박이야. 아이씨.
<laughs> 깜짝이야. 이거 머사 국가인데? 죽여야 되는데 이거?
<laughs> 키걸이네? <laughs> 이 새끼 알아?
어, 나갔음?
형이 있었다 했잖아.
네, 형이, 형이 있었다 그랬죠.
솔직히 말해 박리타가 뭐 원래 남자였다 이건 개소리인 것 같고, 네 형은 그냥 일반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진짜 네 형이 여기 와 있을 수도 있어.
따, 다른 형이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그냥 스토리적인 형일 수도 있는데 저하고 관련된 것 같긴 하거든요.
네 형이 여기 와 있다거나?
저하고 관련된 것 같긴 하거든요. 이 기억, 기억 중에 하나, 제 기억에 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치 그치.
제 각성이 중요한 스토리잖아요.
아니면 아니면 들어봐.
음.
아니면 들어봐. 친형이 아닐 수도 있어.
음, 신형이 아닐 수.
네가 과거 여기 오기 전에 우리들 중 누구 한 명을 만났을 수도 있어.
음.
지금 그 정보로는 뭘 추론할 수 없고 확실한 건 확실한 정보로만 딱 얘기를 해야 돼.
그렇죠.
박리타를 좀 조심하자.
오케이, 오케이. 뭐, 맞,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뭐, 이, 나, 내가 알게 된 건 여기까지고 뭐 알게 되면 또 알려줄게.
형님 스토리는 뭔데? 그러니까 사형수 관련된 건데, 제가 흑, 네, 그 이야기를 좀 들려줄 수 있어요?
나는 어 과거 흑룡이 흑룡이 실험을 했대.
네. 네, 형님이 실험을,
자기가 이제 사형수가 딱 완성된 게 흑룡이었는데 그 아이들을 파생해봤대.
네.
자기 힘을 갖다가 몬스터들한테 숙주로 삼아가지고 자기 힘을 주입한 거야. 그래서 사형수랑 비슷하게 생긴 똑같은 형상을 하고 있지만 다른 힘을 가진 괴물을 만든 거야. 근데 그 아이들이 걔네들이 다 죽고 나서 알을 깠는데 거기서 탄생한 아이가 네 명 있었대. 그중 하나가 나래.
음.
근데 거기 나머지 아이들에 관한 얘기가 없어. 여기에 또 다른 사형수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걔네가 다 죽었을 수도 있지.
없다고요?
근데 이거 갖다 추리가 불가능하잖아. 그래서 이 정보는 갖고만 있어.
네.
애들한테 너 사인, 사신수야? 사형수야 얘기하고 지금 다니는 게 그거야. 난 나와 같은 사형수의 아이들을 찾아야 돼.
음, 일단 자기가 사형수기 때문에 사형수에 관련된 아이를 찾는다. 근데 일단
하나가 악어인, 하나가 악어인 것 같아. 하나가 악어.
아, 하나가 악어인 것 같고, 음.
악어는 지금 날 백 퍼센트 신뢰하고 있어. 그리고 신이 나한테 길드 영토로 오래.
<laughs> 건축평가 하나 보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가보고요.
나 여기서 갈게.
가보고요. 오케이, 그럼 다음번에 봐요, 형님.
어?
네. 일단, 일단 리타님이 청룡이 아이인지부터 확인을 해야지 핑맨님 말을 믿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리타님이 청룡이 아이인 게 맞다면은 흑빛의 번개가 태어난 날 태어난 아이가 리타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긴 하는데, 리타님한테 한번 통화를 해보죠. 리타님한테 한번 통화를 해보죠.
그, 여보세요?
처음에는 그건 줄 알았거든?
여보세요?
몬스터인 줄 알았거든?
혹시 제가 여기 껴도 되겠습니까?
아, 왜?
너 어디야?
네? 아, 그, 뭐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요. 그 뭐지?
어.
응.
아, 각자 기억을 찾은 게 있잖아요.
<laughs>
기억을 찾은 게 있잖아요.
응.
응.
그거에 따른 추론을 제가 핑맨님하고 얘기하고 왔었는데, 혹시 다들, 어, 기억이 어떻게 되시나 궁금해가지고, 네, 기억을 찾은 것들이 어떻게 되나 궁금해가지고.
어. 아,
아, 저는,
일단,
나는,
네,
아, 리타부터 말해봐. 응.
나는 청룡도의 청룡의 아이야.
청룡의 아이요? 뭐 다른 언급은 없었어요.
응.
청룡의 아이? 뭐 청룡의 아이 된 다음에.
<clears throat> 청룡의 아이고, 그리고 그 뭐야.
네.
그 우리를 무기로 썼대.
누가요?
누가?
흑마법사들이.
음, 흑마법사가 흑
아이들을 흑마법사들이 관리했는데 마법을 걸어 영혼을 갉아먹으면서 힘을 증폭시켜 사용했대, 우리를.
어.
청룡의 아이들을 그렇게 한 거예요. 청룡의 아이들을 데리고
그 주작의 아이랑 청룡의 아이랑 그 백호의 아이랑 그, 그 누구냐? 그, 그 누구냐?
각각 한 명씩이요?
어.
이거 현무의 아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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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런 거구나.
아니, 여보세요.
응.
네.
어.
리타님 왜 여기 있어요?
어, 왜, 왜? 왜?
왜? 우리 사냥하고 있는데.
리타님. 어, 어, 죄송해요.
왜?
어, 죄송해요.
<laughs> 아니, 아니, 물어보길래 말해준 거야.
네.
아, 근데, 어, 한 가지 더 있어, 만드가.
아니, 아니, 여기서 사냥 중에, 아.
그것뿐만이 아니야.
어떤 거요?
그저 무기에 불과했던 아이들을 그나마 인간으로 대해준 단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도 마법사였대.
뭐요? 바로 나야.
음,
<laughs>
너 무슨 마, 너는 무슨 물고기랑 인간 사이에서 태어난 애라며.
잠깐만. 나, 나 오늘 분위기 잡아야 되니까 함부로 건들지 마. 내 스토리 너무 슬퍼.
아, <laughs> 아, 그래?
알았어. 아, 알았어.
난 인간이 너무 싫어.
알았어.
여러분 중에 혹시 인간이 있나요?
인간 따위 없어.
다 인간, 다 인간 아닌가요?
어,
나도 인간을 증오해.
내가, 내가 인간.
여기 인간이 있다면 제가 피비커 쓰고 그 지금 사람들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laughs> 아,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죽여버릴 거라고요. 어?
우리, 우리,
왜 갑자기?
내 과거를 알았으니까.
어?
네 과거가 어떻는데?
어? 흑마법사가 너야?
쉽게 알려줄 것 같나?
너 혹시 검은 사내니?
난 검은 사내가 아니다.
그래.
어?
사실 만,
나,
청룡의 아이.
만득이나 핑맨을 의심하고 있어. 검은 사내.
난 물, 난 물고기다.
어, 제가, 제가, 제가
어.
것 같아.
검은 사내가 뭐 하는데요? 검은 사내가 뭐 하는데요?
몰라. 나도 몰라. 언니라고 뭐, 뭐라.
와, 근데 만득이 검은 사내인 것 같은데? 이 더러운 김만득 이거? 생각해보니까?
왜요? 제가, 제가 왜요?
왜, 왜, 왜? 언니 검은 사내가 왜?
제가 왜요?
왜냐면, 왜냐면 만득이 어쌔신 그런 느낌 나잖아.
예.
뭔가 그 검은 어쌔신 그런 느낌?
그래, 머리부터 발끝까지 검긴 해, 제가.
맞아, 맞아, 맞아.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좀비 마을 퀘스트를 찾았네.
응.
계속 뛰어다니다가.
<laughs>
<laughs>
맞아, 퀘스트 사라졌는데?
아니, 언니.
응.
검은 사내가 뭔데?
난 난 천, 몇천 년에 한 번씩, 어, 화인들에 의해서 그 태어나는 주작의 아이야.
어. 어, 레알?
주작의 아이.
와, 그럼 무적인 거네?
어.
그럼 내가 계속 죽여봐도 돼요?
뭔 개떡 같은 소리야.
아, 안 돼, 안 돼.
<laughs> 근데 날 검은 사내가 납치했어.
어?
그래서 화인들 손에서 납치돼서 난 붉은 늑대의 손에서 키워졌어.
아, 진짜?
검은 사내가 날 납치한 이유를 알아야 돼.
아! 리타님이 청룡의 아이라 그랬고 수익님 주작의 아이라 그랬잖아요.
어.
근데 납치를 했다 그랬잖아.
와, 레알?
그 납치한 사람이 똑같은 사람 아니야 그러면은?
그런 거
다 사신수의 아이네.
어?
같아.
뭐야?
와.
언니, 에, 동지였어, 우리.
너네들 다,
에.
똥지는 아니고.
혹시,
<laughs> 동지, 동지.
<laughs> 어.
<laughs>
너네들 혹시 부모님이 물고기인 경우 있니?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난 알에서 태어났다고!
알에서 태어나서? 잠깐만! 우리 연어족이 나왔을 수도 있어.
뭐?
우리 연어족.
연어죠?
예.
연어?
크리스 여기.
아, 너 연어야?
우리 물고기들도, 우리 물고기들도 종류가 굉장히 많이 나뉘지. 음.
<laughs> 쫀다.
연어. 쫀다.
당연하지. 잠깐만, 그러면 님들 그럼 사냥 어디서 하고 있음?
좀비 마을.
오해, 오염된 말.
나 좀비 퀘스트 다 깨고 지금 이월의 기억 모으려고 해적 죽이고 있어.
아, 여기 만득 있다, 앞에.
아, 리타님 이월의 기억함?
어 여기 크리스,
얼마에?
아, 제시, 제시해주세요, 제시.
여기, 여기 얘 엔피씨 이름이 크리스 맞죠?
어, 크리스, 크리스.
아니 크리스란 닉네임을 여기서 봤던 거 엔피씨가 있었는데 안 보이길래
음. 이월의 기억 몇 개 있는데?
제가 님한테 삼월의 기억을 엄청 많이 줬었거든요. 이월의 기억 이십다섯 개.
회의장으로 모여달라는데요 지금?
다섯 개?
어, 뭐야. 맞네.
회의장을 모여달라고?
벌써 끝이야?
가야 되네. 오늘 끝났나 봐. 응.
와, 삼월에 기억 딱 하나 모았는데.
벌써? 아, 너무 아쉬워, 아쉬워.
오케이, 그러면은 저 글로 글로 이거 갑시다.
승희님, 제 칼 보임? 응.
일단 회의장으로.
오케이,
니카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아니네.
오케이.
네, 내 칼, 내 칼, 내 칼. 오케이.
근데 일단 시민분들한테도 인사를 좀 하고 와야 될 것 같으니까 시민분들하고
오케이,
아,
인사 좀 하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아, 오케이. 그거 맞는 말이다, 만득이.
예.
응.
오케이.
간만에 어렵네. 음.
일단 어, 스토리에 대한 정리가 조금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스토리에 대한 정리를 좀 해놓고 있는데, 청룡의 아이가 리타님이라면 내가 혹시 청룡의 아이가 아닌 걸까? 금빛 번개가 태어난 날 태어난 아, 아이가 나라고 정확히 명시되어 있지가 않았거든요. 전조 알았는데, 전조 알았는데 정확히 명시되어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청룡의 아이가 있고 주작의 아이도 누군가 납치했었고 청룡의 아이인 리타님을 납치했다고 하는 걸 보니까 내가 청룡도에서 태어났지만 청룡의 아이가 아닌 건가 내가? 청룡도에서 태어났지만 청룡의 아이가 아닌 건가? 근데 금빛 번개가 태어날 때 태어난 건 내가 맞는 것 같은데? 음...
머싸한테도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청룡의 아이가 아니거나 아니면 내가 청룡의 아이가 맞는데 리타님이 리타님이 뭔가 좀 다른 거던가 아니면은 청룡의 아이를 만들려고 해가지고 리타님이 청룡도에서 납치해가지고 청룡의 아이를 만들려고 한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오케이. 일단 정리는 좀 안 되지만 다음 제 기억 소리를 봐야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다음 회차에 봅시다. 다음 회차에. 다음 회차에 봅시다, 여러분들.